저 이름은 김유정이고요. 나이는 35살이고 그냥 회사원이에요. 일단 원장님이 직접 시술한다는 그런 점이 조금 신뢰가 갔고, 다들 이제 체인점인데 원장님 시술 아니고 약간 선생님들 시술하는 데도 많잖아요. 그런데 원장님이 직접 시술하시고, 그리고 업계에서 좀 이력이 <laughs> 되게 많으시더라고요. 그래갖고 그런 점이 되게 믿음직스러워서 다티드를 선택하게 됐어요. 일단 뭐 20대 때는 솔직히 막 염색하고 막 머리 이것저것 많이 하다 보니까 신경 못 썼는데, 30대 오고 나서부터 좀 내추럴한 스타일을 되게 고수하게 되다 보니까 그때부터 좀 많이 보이더라고요. 가르마 같은 것도 그렇고 약간 이렇게 자연스러움 속에서 이쁘고 싶은데 <laughs> 그런 걸 약간 추구하게 되다 보니까 30부터 좀 많이 신경 쓰였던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다티드 대표 테드입니다. 유튜브로 처음 인사드리게 됐는데 만나서 반갑습니다. 오늘 진행해볼 컨텐츠는 여성 두피 문신이고 현재 모델분께서 고민과 스트레스를 받으셔서 저를 찾아와 주셨는데요. 이 고민을 두피 문신을 통해서 어떻게 해결할 수 있는지 영상을 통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여성분께서는 전형적인 여성 탈모 유형 중 하나로서 헤어라인 쪽부터 해서 전두부, 그 다음에 정수리, 후두부까지 이어지는 탈모 유형 중 하나입니다. 헤어라인이 이렇게 뒤로 밀려있기 때문에 전체적인 얼굴 형태를 보게 됐을 경우에 앞쪽으로 조금 더 당겨주게 된다면 달걀형처럼 보이게 되니 <laughs> 훨씬 더 예쁘겠지. 안 예쁘겠냐? <laughs> 고객님의 얼굴 정면에서 바라보게 되면 헤어라인 쪽이 뒤로 밀려있기 때문에 얼굴형이 넓어 보이는 형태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 부분을 보완하기 위해서는 헤어라인을 앞쪽으로 당겨 전체적으로 얼굴 형태를 좁아 보이게 만들고 이마가 넓어 보이는 부분을 보완할 수 있습니다. 앞쪽 전두부에서부터 정수리까지 전체 밀도 보강을 통해서 의뢰인의 고민을 해결할 수 있습니다. 자, 의뢰인님 가보실까요?
가시죠. <laughs>
지금부터 1차 시술할 건데 일단은 기본 베이스 작업으로 전두부 쪽, 그 다음에 정수리, 그 다음에 후두부 중앙까지 작업을 할 거고 헤어라인 쪽 시술을 하겠습니다. 일단 하시기 전에 간단하게 몇 개 점을 찍어보고 사람에 맞는 각자의 두피 타입이 있는데 두피 타입별로 색감이 어떻게 남는지, 그 다음에 어느 정도 통증이 있는지 없는지에 대해서 체크를 해보고 난 다음에 시술을 시작하겠습니다.
어떠세요?
아프진 않은 것 같아요. 그렇게. 그냥 약간 두피 마사지 받는 기분?
마사지 받는 기분?
따끈따끈한?
그리고 이분의 두피 타입은 조금 예민한 편이에요. 이렇게 예민할 경우에는 회차당 간격을 조금 더 길게 보고 작업을 하면 돼요. 시작할게요. 오늘은 이제 마지막 작업으로 전체적인 밸런스 작업이라든지 아니면 조금 부족한 부분이라든지 전체적으로 경계의 선을 지우는 작업이라든지 이런 식으로 최종 세부 디테일한 작업을 진행할 거고요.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다티드입니다. 오늘은 시술을 완료한 고객님을 모시고 인터뷰를 진행하게 되었는데요. 이 여성분 같은 경우는 전두부, 정수리 그리고 헤어라인 시술을 진행했고 총 5회차 작업을 진행했습니다. 1, 3회차는 전체적으로 톤을 올리는 과정을 진행을 했고 4, 5회차 같은 경우는 세부 디테일한 작업을 진행했습니다. 그럼 이제 인터뷰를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전 김유정입니다.
지금 두피 문신 시술을 끝까지 받으셨는데 지금 기분은 어떠신가요?
솔직히 지금 마지막 회차라고 하셨는데 전 회차, 전전 회차도 조금 만족도 계속 있었어서 이렇게까지 좀 세밀하게 보강해 주시는지 몰랐어서 지금은 더 만족스러워요.
그러면은 제가 조금 본격적으로 질문을 한번 해볼 건데요. 두피 문신을 받기 전에 사람들이 위에서 쳐다보는 시선이나 사진 찍을 때 굉장히 민감하다고 말씀해 주셨었는데 두피 문신을 하고 난 다음에 어떠신가요?
원래는 막 사진 찍으면 제가 키가 작은 편은 아닌데 위에서 막 찍는 사진을 많잖아요. 뭐 고개 이렇게 숙이고 있거나 그러면 좀 이렇게 중앙이 되게 엄청 희다 그래야 되나? 그런 식으로 좀 빈 공간이 많이 보였는데 요즘에는 이제 여행 가거나 놀러 가서 사진 찍어도 좀 이제 꽉 찬 기분? 별로 머리에 그렇게 신경 안 써도 되는 <laughs> 그렇게 좀 세밀하게 채워져 갖고 만족스러운 것 같아요. 그런 생각은 요즘에 한 적은 없는 것 같아요. 시술 받으면서는.
그럼 굉장히 지금 만족스러우신.
네, 좋아요.
혹시 두피 문신을 받고 난 후에 주변 분들의 반응은 어떤지가 궁금합니다.
일단 가격을 물어본 <laughs> 사람이 진짜 많고요. 근데 가격이 싼 데도 있고 솔직히 비싼 데도 있고 좀 중간인 곳도 있는데 저는 이왕이면 한다면 영구적이니까 <laughs> 제대로 된 원장님한테 오셔서 비싸더라도 조금은 투자를 해서 하는 게 좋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친구들이 원장님 얼굴 다 알아요. 일단 너무 <laughs> 검색을 많이 해서. 그리고 애들이 사진 찍으면 막 이렇게 정수리 보면 확대해갖고 진짜 많이 채워졌다고 저보다 더 저의 정수리를 <laughs> 지금 신경 쓰고 있는 상태입니다. 반응은 진짜 좋아요. 다들 해보고 싶다고. 그래서 남자애들도 여기 이런 데 하고 싶다고. 근데 여기만 할 수 있다면서요.
아, 맞아요, 맞아요.
그쵸?
할 수 있어요.
그래서 남자친구들도 그렇고 여자친구도 그렇고 다들 반응은 진짜 좋은 것 같아요.
그러면 사실 두피 문신 말고도 다른 솔루션들이 여러 개가 있는데 그 중에서 두피 문신을 선택하게 된 이유는 무엇인가요?
화장으로 커버가 돼도 여름이나 그럴 때는 솔직히 못하거든요. 겨울에는 좀 화장으로 쉐딩하고 해도 불편함이 없는데 여름에는 아예 못한다고 <laughs> 생각하면 되는 그런 작업이어서 그래서 저는 이제 두피 문신이 바로 좀 즉각적인 효과도 있고 그리고 일상생활도 바로 가능하고 그리고 어쨌든 다티드 찾아오게 된 계기가 그 검색하거나 그래도 원장님 이력이 다른 데보다도 많고 해외 강연도 많이 나가시고 그래가지고 그렇게 오게 된 거여서 저 만족스럽게 하고 있어요.
네, 감사합니다. 두피 문신을 고민하시는 분들에게 한마디 해준다면 어떻게 해드릴 수 있는지가 궁금합니다.
이게 뭐 모발이식이나 그런 것처럼 수술도 영구적이잖아요, 솔직히 말하면. 근데 그것도 자기 컨디션에 따라서 또 빠질 수 있다고는 들었거든요, 저도. 근데 이렇게 두피 문신은 영구적으로 쭉 갈 수 있는 거니까 저처럼 여성분이신데 만약에 정수리나 헤어라인 뭐 이쪽 되게 고민이 많으시다면 차라리 한번 시간 투자하셔서 영구적으로 고민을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인 두피 문신을 택하는 걸 전 추천해드리고 싶습니다. 만족스러워요, 아주. <laughs>
저희 다티드는 손님 한 명 한 명을 진심으로 대하고 있으며 손님분들이 저희들의 시술을 통해서 삶의 질을 개선하고 앞으로 더 나은 삶을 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시술하고 있습니다. 잘 부탁드리고 봐주셔서 감사합니다.